사람은 왜 죽느냐 하면 바로 사람이 마음으로 실망을 한다든지 낙심을 한다든지 마음으로 하던 일을 포기한다든지 하면 사람은 죽는 겁니다. 또 사람이 쉬 죽는 거는 놀래면 쉬 죽는 겁니다. 자주 놀란 사람은 심장마비로 대개 자다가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신앙이 있어야 놀라질 않지, 신앙이 없으면 자주 놀라게 되어 있습니다. 놀라면 바로 피가 푹푹 썩습니다. 피가 썩으면 심장마비가 돼서 죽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신앙생활을 철두철미하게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죽지 않는 비결입니다. 그러면서 바로 사람은 희망이 있어야 됩니다. 영생의 희망이 있는 사람에게는 절대로 죽질 않습니다. 영생의, 영생의 희망을 갖고 영생의 확신을 갖고 살면 절대로 죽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은 사람이 죽는 것은 놀래기를 좋아하고 또 모든 하는 일을 포기하기를 자주 하면 그는 죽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무슨 일을 하든지 꾸준하게 일을 하고 일이 되든지 안 되든지 꾸준하게 일을 해야, 그래야 그 사람이 건강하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은 인내력이 있는 사람이 꾸준하게 일을 하지, 인내력이 없는 사람은 쉬 포기를 하고 하던 일을 항상 잘 자주 놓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희망이 없고 항상 절망 속에서 살기 때문에 피가 푹푹 썩습니다.
피가 썩으면 심장마비로 자다가 그냥 죽는 겁니다. 사람은 항상 내가 승리제단을 나가기 때문에 나는 죽지 않는다는 그런 신념을 가지고 죽지 않는 영생을 확신을 가지고 살면 영생의 희망 속에서 살기 때문에 영생의 희망 속에서 살면 사람이 마음이 기뻐집니다. 마음이 기뻐지면 바로 마음이 기뻐지면 바로 피 속에서 엔돌핀이 나오면서 바로 생명자가 생깁니다. 생명자가 생기면서 바로 피 속 그 생명자가 생길 때마다 엔돌핀이 나옵니다. 그 엔돌핀이 티엠팍으로 변해가지고 피 속에 있는 병균을 전부 죽입니다. 그래서 백혈병이라든지 이런 병에 안 걸립니다. 사람이 항상 즐겁게 세상을 살고 기뻐하면서 세상을 살면 절대로 그러한 백혈병이라든지 그러한 바로 심장마비라든지 이런 병에 걸려서 죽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항상 웃으면서 사세요. 아시겠죠? 웃어보세요, 한번. 어, 웃으는데 왜 안 웃어? 사람이 웃으면요, 여러분들 한번 웃어보세요. 한 시간만 웃어도요, 몸이 가벼워집니다. 아주 웃으면은 기분도 좋고 하는 일이 잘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웃으면서 살아야 성공을 하지, 웃지 않고 살면 항상 좌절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 때 항상 웃으면서 살고 어떤 사람을 만나든지 웃으면서 인사를 하세요. 웃으면서. 아시겠어요? 고개만 끄덕거리고 그냥 곤란 사람 마냥 그러지 마세요. 그건 상대방에게 불쾌감을 주는 겁니다. 웃으면서 살짝 웃으면서 인사를 하면 상대방도 웃게 되고 그 웃는 얼굴을 보는 사람도 자연히 웃음이 나옵니다. 그렇게 되면 피 속에서 생명자가 생겨가지고 엔돌핀이 발생돼서 바로 엔돌핀이 발생되면 T임파구가 조성되니까 암병이라든지 무슨 병이든지 걸리질 않습니다. 심지어 감기도 안 걸립니다. 감기가 걸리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소위 세, 세상에서 말하는 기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기력이 왜 약해지느냐? 피가 썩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피가 안 썩으려면 항상 웃으세요. 기쁜 마음으로 걸어다니세요. 그냥 곤란 사람은 입을 삐쭉 내놓고 걸으면 상대방한테 불쾌감을 주고 그것은 이제 사회 악이 되는 겁니다. 이 세상 사람들에게 누구한테든지 덕을 베풀면서 살려면 웃으면서 다니세요. 아시겠어요?